재택훈련. 그거라도 하고 있는 게 다행이죠. 네, 지금 아무것도 못하는 상태에서 그래도 재택훈련 한다고 연락 왔을 때 너무 그래도 감사하더라고요. 그거라도 할 수 있는 게 너무 다행인 것 같아요. 네.
안녕하세요. 정립회관에서는 중증장애인의 취업을 지원하기 위해 장애인 직업능력개발훈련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. 직업능력개발훈련 사업은 취업을 희망하는 구직장애인에게 다양한 직업능력개발훈련 기회를 지원하여 직업능력 향상 및 취업을 지원하는 프로그램입니다. 정립회관은 코로나19로 인하여 현장훈련에서 재택에서 훈련할 수 있도록 지원하고 있습니다. 이번에는 훈련에 참여하는 훈련생의 어머니, 아버지, 그 가족분들과 강사 선생님을 만나 인터뷰를 진행하였습니다.
코로나 때문에. 네, 아무래도 코로나 때문에 이제 저는 이제 아이들 가르치러 다니는 강사였는데 이제 그런 게 다 막혔어요. 그러니까 일단 일자리가 없어졌으니까 이제 경제적인 문제가 조금 힘들어진 상황이고, 아무래도 계획적이 되고요. 얘기하지 않아도 혼자 일어나서 뭐 준비하고, 그러니까 자기가 이제 딱 컴퓨터에 들어가서 준비를 하더라고요. 그리고 또 과제도 있으면은 과제를 또 해서 내고 이런 것들이 혼자 그걸 스스로 한다는 게 조금 대견스러웠어요.
전체적인 효율로 보면은 오프라인이 온라인보다는 효율적이죠. 근데 지금 상황이 상황이니만큼, 근데 온라인이라고 해서 그렇게 뭐 일단은 관리 자체가 철저하게 해주시기 때문에 예, 그 또 과제라든가 이런 부분들을 시간대에 제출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제 그런 일정을 마치기 때문에 제가 보기에도 나름대로 소기의 성취는 있는 것 같습니다. 좀 아쉬운 점은 뭐 실질적으로 코로나 상황이기 때문에 예, 좀 이렇게 같이 오프라인으로 하면은 조금 더 부족한 부분에 있어서 지도를 받고 하는 부분은 상당히 좋을 것 같아요. 그런데 그게 안 되다 보니까 예, 뭐 어쨌든 조금 더 타이트하게 관리를 더 해주시면은 예, 루즈해지는 부분들에 있어서 예, 좀 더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지 않을까. 그 외출에 있어서 상당히 제한적이죠. 예. 그래서 뭐 저 장거리 어디를 간다거나 그런 부분들은 좀 하지 않고 있고요. 그래서 외출에 조금 이제 좀 불편한 부분이 있어요.
아무래도 원래 이제 그 일주일 기간이었지만 사실 장애인이랑 비장애인도 뭐 마찬가지일 수도 있겠지만 사람들이랑 소통하는 걸 좋아하는 사람이면 그 혼자 있는 시간이 워낙 많았으니까 여기 가기 전에는 그걸 제일 아쉬워하긴 했어요. 그러니까 그 훈련생들이랑 같이 어울려서 했던 기간이 짧았지만 되게 좋은 기억이었나 봐요. 근데 그걸 이제 일주일 정도밖에 못하고 나머지는 계속 이제 집에서 하게 됐는데 처음엔 그래서 많이 좀 예민해졌다고 할까? 처음에 엄청 즐거웠는데 갑자기 상황이 너무 바뀌다 보니까 그랬다가 이제 상황 계속 길어졌잖아요. 저희도 어느 정도 하고 또 학교 갈 수 있겠구나 했는데 그게 아니니까 그 부분을 제일 어려워하는 것 같아요.
그때는 뭐 안 되는 것도 많고 뭐 하나만 딱 걸려도 더 앞으로 진전이 안 되니까 한 누구한테든 하여튼 물어봐서 해야 되니까 그랬을 거고, 지금은 또 이렇게 특별히 뭐 이렇게 그런 기계상의 뭐 컴퓨터 이렇게 사용하는 거라든지 이런 거에 대해서 굳이 이렇게 안 물어봐도 될 정도로 적응이 좀 됐어요. 예, 이렇게 선생님들하고 친구들하고 같이 있으니까 하게 되잖아요. 저 혼자 선생님하고 1대1로 뭐 과외하듯이 하면은 그 좀 어려웠을 것 같아요. 친구들이 있으니까 얘도 거기에 이제 분발을 하게 되는 것 같아요.
아, 건우이는 잘하고 있어요.
같아요. 네네네.
본인이 여러 번 예, 동영상 재강의도 듣기도 하고 문제도 여러 번 풀기도 하고 예, 이제 너무 집에만 있다 보니까 좀 우울감도 좀 있고 네, 그리고 이제 사회성도 좀 떨어지는 것 같고 우리 아이만 지금 게 아니고 전국적으로 지금 코로나 때문에 그런 상황이다 보니까 다 초중고 선생님들이 전부 다 그 사회성 때문에 문제를 삼고 있는 것 같아요.
음. 네네네네. 음, 그쵸. 맞아요. 지금 저희가, 네네네. 네. 네. 예, 맞아요. 네. 그래서 지금 그,
저희는 또 이제 지역적으로 조금 더 이렇게 되다 보니까 더 이제 나가지를 못해서 저희가 이제 교통편이 한정되어 있다 보니까 제가 데리고 나가지 않는 한은 얘가 이제 힘든 거죠. 저희가 집에서도 여기까지 나오는데 시간이 꽤 걸리거든요.
처음에 이제 훈련 결정되고 나서 갔을 때는 그래 가서 이제 친구들도 만나고 선생님들도 만나고 그리고 무엇보다 일주일 정도밖에 안 갔잖아요. 근데 처음에 가서 애가 그래서 재미를 느끼려고 하는데 코로나 때문에 이제 못 가게 됐잖아요. 그러면서 이제 집에서 하게 됐는데, 그래서 우리 특히 발달 장애인 같은 경우는 사회성이 좀 떨어지잖아요. 그게 제일 아쉬운 것 같아요. 대면 수업을 했었을 때는 선생님하고 그런 것들이 왔다 갔다 대화가 오고 가면서 서로 반응을 보면서 얘기를 할 수 있는데 그거를 접하지 못하니까 그게 좀 아쉽고, 근데 이제 또 일단 있다면 또 일장도 있죠. 그래서 이제 집에서 하다 보니까 이제 왔다 갔다 하는 그런 것도 이제 줄어들기도 하고, 또 이제 가족들하고 저랑 같이 이렇게 할 수 있어서도 좋고, 또 오후에 출첵하고 과제하고 이러다 보니까 그거를 처음에는 되게 힘들어 했거든요. 혼자 뭔가를 하는 거야. 근데 시간이 지나면서 익숙해지니까 이제 자기가 나 뭔가를 해낼 수 있다라는 그런 또 자신감이 생긴 거는 또 일장인 것 같아요. 그런 부분은.
네, 저희 이제 학생들하고 직접 이렇게 수업을 할 때는 학생들의 얼굴을 보고 제가 또 그 학생이 무엇을 모르는지 이렇게 파악을 해서 제대로 또 한 명 한 명 또 장애인이다 보니까 이게 한 사람 한 사람 파악을 해서 가르쳐야 되잖아요. 그래서 한 사람 한 사람 파악해서 얘는 뭘 모르는구나, 이 학생은 뭐가 부족하는구나 해서 그 학생들한테 맞춰서 수업을 해야 되는데 지금 온라인 수업을 하다 보니까 누가 뭘 모르고 누가 어디 부분이 부족한지 그런 걸 파악하기가 힘들어요. 제가 과제를 내줘도 이제 못 알아듣는 학생들은 그냥 입력만 해서 보내는 경우도 있겠죠. 이제 그런 부분들이 되게 아쉽더라고요. 얼굴을 못 보고 이렇게 온라인으로만 수업해서 되게 아쉽고, 그리고 같이 한 교실에서 수업을 하면 선생님하고도 정이 많이 들을 텐데 그렇게 못해서 되게 아쉽고요. 모르는 거 있으면 이렇게 질문도 많이 해주고 그러면 또 답변도 해주고 그럴 텐데 사실 온라인이니까 뭐 질문해도 서로 요지가 또 안 맞아서 그런 거는 있어요. 그래서 진짜 뭐 먹을 것도 같이 먹고 이렇게 나눠 먹고 서로 정도 들고 그러면 좋은데 그런 부분이 좀 아쉽습니다. 그래도 끝까지 다 마치셔서 잘했으면 좋겠습니다.
코로나19가 우리들의 일상생활에 함께한 지 8개월. 이 8개월은 우리들의 일상에 많은 변화를 주었습니다. 서로 간의 작은 배려로 우리의 일상을 다시 찾는 그날을 기다립니다. 여러분의 마스크 없는 맑은 웃음을 찾길 바랍니다. 지금까지 정립회관이었습니다.